안녕하세요. 지난번에는 안녕하세요, 윤성TV입니다. 지난번에는 배틀 포세이돈 했는데요. 이번에는 투석기 로봇 캐터펄트를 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자, 이렇게 준비하고요. 여기 킨 다음에 이건 서브 세팅할 염려도 없어요. 됐고요. 제가 오늘 여행 가서 이렇게 던질 수 있는데요.
오늘 촉수 갑니다.
이렇게 앞으로 있고요. 앞으로 가고요. 앞으로 가고요. 이렇게 있고요. 쟤를 던질 수 있는 게 있다고요. 바로 이거예요. 자, 그럼 뭘 던질 준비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던질 준비 됐고요. 여기 던졌어요. 와, 여기 사람을 던지면 아파요. 여기 사람에게 던지면 원래 안 되는데 한번 던져봤죠. 그리고 여기에 쏘는 법을 알려줄게요. 여기에 가까이 있으면 던질 때 다치니까 여기 뒤로 가줘요. 여기 사람한테는 절대 맞추지 마세요. 이게 안 돼요. 왜 안 돼요? 됐고요. 됐다. 와.
아, 저기요? 너무 아파요.
자, 이렇게.
아우.
이거 몇 번 쓰는 거예요? 세 번 썼어요. 자, 그럼 다시 장전합니다. 자, 이렇게 장전할 거야. 오늘은 특별히 아침을 했습니다. 그리고, 왜, 썬더볼트로 배틀 못했나면요. 거기 그냥 배틀 못했습니다. 그러면, 리셋 자주 하죠. 어땠나요? 다, 캐터필트를 본 소감이. 다음에는, 몬스타이머도 기대해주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안녕!